하! Hello. 오랜만이네. 아, 오랜만이네 진짜. 컷! 자, 우리 스튜디오는 그때 그 언제고 그 구독자 이벤트하고 처음이네. 오늘은 리뷰할 게 많은데 일단 시즌 다가오니까 이거 먼저 한번 해볼까 한다. 이번 주에 계속 택배가 온 이유가 망치가 궁금했거든.
궁금해요. 궁금하면
사실 망치는 그냥 아무거나 써도 되잖아. 아무 것이나 써도 되는데 그래도 이게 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그래서 내가 궁금했던 거를 시즌 전에 한번 해보자 해서 망치를 준비했다. 자, 택배를 통해서 대충은 알고 있을 텐데 내가 망치를 준비한 기준은 스노우피크 나무 손잡이 망치는 사실 얘가 제일 먼저 나왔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얘가 제일 유명한 제품이다. 그래서 요거 에스티 어, 제품들을 첫 번째 기준으로 삼았고, 두 번째는 그냥 이제 막 쓸 수 있는 망치들, 그리고 세 번째는 경량, 경량 해머 망치를 구했다. 그래서 그거 위주로 이제 사용 전에 제품에 대한 모양, 모습 뭐 이런 거 한번 볼게. 그래서 다 올려볼게. 요번에 택배가 왔는 망치, 택배가 왔는 망치. 자, 내가 망치가 궁금했던 게 좀 오래됐어. 캠핑을 시작하고 얼마 안 있다가 이 msr 이 망치가 눈에 보이는 거야. 물론 얘는 알고 있었고 얘는 알고 있었는데 그냥 이 경량 망치가 어떤지 궁금했거든. 그리고 이제 망치를 쓰다 보면 뭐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가보면 팩 박는데 망치 소리가 유난히 좋은 애들이 있어. 그래서 내가 또 그 소리 좋은 망치를 또 궁금해 한 적도 있었거든. 근데 오늘은 그냥 이제 많이들 쓸 수 있는 망치 위주로 아까 말했듯이 세 가지 종류로 준비를 했다. 그리고 경량 망치는 이 msr 이 망치가 표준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망치가 나오고 경량 망치들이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 나는 그래. 그래서 요 망치 msr 이게 요거하고 비슷한 모양의 망치들이 많아. 어, 그래서 그거 위주. 그 다음에 코베아에서 나오는 파운딩 해머, 이 망치를 따라한 망치들도 많다. 근데 뭐 뭐가 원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원조라는 개념이 사실 없고 그냥 비슷한 모양을 찾아봤다. 아, 너무 많은데? 자, 이 나무 손잡이가 있는 제품은 내가 캠핑을 처음 시작할 때도 이 제품이 있었어. 스노우피크. 뭐 당연하지. 자기들 말대로 뭐 역사와 전통 뭐 개소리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 스노우피크 제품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어, 이거를 따라하고 싶은 많은 제품들이 있지. 여기 이거 말고도 더 있어. 더 있는데 가격이 조금만 더 보태면 스노우피크를 살 수 있는 가격대의 제품들이 있어서 그냥 일반 망치보다 조금 더 비싼 제품, 조금 더 한 만 원 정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제품들은 다 삼만 원을 넘지가 않아. 뭐 만 몇천 원부터 이만 몇천 원까지 그렇게 있다. 근데 얘는 지금 구매하려면 십만 원까지는 안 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비싸다. 그래서 스노우피크를 먼저 살펴볼게. 어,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홈이 가공이 돼 있어. 이게 의도한 거겠지. 음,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자잘자잘한 홈 가공이 돼 있다. 마른 목골로. 그래서 딱 잡았을 때 느낌은 잘 모르겠다. 그냥 그렇다. 근데 요 오돌도돌한 돌기가 느껴진다. 그리고 요 팩, 요 줄, 이 뭐라 그러니? 하여튼 이거 여기에도 스노우피크라고 딱 정확하게 음, 인쇄되어 있는 것 같다. 잡았을 때 잡고 때린다. 어, 맛이 나쁘진 않다. 줄도 적당하게 길고. 자, 그 다음 요거 스노우라인 제품. 스노우라인은 뭐 유명하니까 어, 스노우피크만큼 유명하지. 내가 사실 싫어하는 브랜드들이 몇 개 있어. 이건 지, 지극히 개인적인 거야. 스노우라인이랑 노스피크. 이 스노우피크 짝퉁 같잖아. 스노우피크인데 스노우라인, 노스피크인데 막 그렇다. 뭐 개인적인 입장이다. 어, 스노우라인. 자, 줄이 이제 스노우피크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게 길고, 어, 줄은 까만색, 음, 까만색으로 되어 있고, 손잡이 잡았을 때 아, 이게 홈, 이게, 이게 홈 가공 있는 게 조금 낫네. 어, 조금 덜 미끄럽다. 얘는 조금 미끄럽긴 하지만 괜찮다. 어, 괜찮긴 한데 이렇게 돌기 가공이 좀 되어 있었으면 좀 덜 미끄럽지 않겠나. 스노우라인이라고 각인되어 있고, 마감 상태는 스노우피크하고 비교를 하면 스노우피크는 어, 이게 대, 좀 대충 깎은 느낌이 나. 그때 저번에 우리 그 칼도마 이야기했던 것처럼 얘들은 마감 상태가 나는 엄청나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그나마 이런 부분, 이렇게 절단면 부분이 어, 가공이 조금씩은 되어 있다. 그래서 날카롭진 않은데 스노, 스노우라인은 스노우피크보다 조금 더 가공을 많이 해놨다. 이건 내가 봤을 때 기계로 한 건 아니고, 기계로 했나? 손으로 했나? 어쨌든 동글동글하게 돼 있고, 어, 생긴 거는 거의 똑같다. 근데 이거 처음 봤거든? 얘는 야, 여기서 유일하지 싶다. 얘는 Made in Japan이다. 어, 얘는 Made in Japan이다. 얘는 일단 원산지 표시가 없는데 얘는 코리아라고 안 적힌 거 보니까 얘도 중국산인 것 같아. 어. 자, 얘는 글램케이브. 뭐 가격이 올라가겠지만 얘는 어, 모양이 스노피크하고 조금 달라. 어, 디자인, 그러니까 나무 손잡이 망치인 건 맞지만 좀 다르다. 그래서 얘는 스노피크 에스티 같이 보이지 않는다. 어. 나무 손잡이가 이렇게 형상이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손잡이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내가 손이 작은 편은 아닌데 조금 큰 느낌이 있다, 손잡이에. 이렇게 잡았을 때 요만큼 남는 거, 요만큼 남는 거랑 얘는 거의 다 이렇게 붙잖아. 얘는 붙잖아. 스노피크도 이렇게 붙고, 근데 얘는 안 붙는다 이게. 그래서 손잡이가 좀 굵다. 생각보다 좀 굵다. 얘도 당연히 원산지가 made in China. 그리고 요 황동, 요, 요게 요 안에 쏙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황동망치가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살짝 보면 황동망치가 있다. 내가 알기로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사실 스노피크도 요 부분이 이제 막 이렇게 팩을 땅 때렸을 때 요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찌그러져서 얘가 마모가 되거든. 마모가 되면서 이제 진동을 흡수해 준다 라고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얘도 여기 보면 이제 육각, 육각 너트 같은, 육각 볼트 같은 걸로 이렇게 돼 있어. 아마 얘게 교환이 가능할 수도 있어. 그건 내가 홈페이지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고, 스노피크는 당연히 얘가 교환된다. 이게 어느 정도 쓰다 보면 얘가 많이 찌그러지고 이러면 얘를 교환할 수 있도록 음, 스노피크에서 얘만 따로 판매한다. 자, 우리의 노마드. 노마드는 손잡이는 딱 요만큼. 어, 손잡이가 딱 적당해. 근데 요 손 잡는 부분에 요 부분에 살짝 요렇게 가공이 돼 있거든. 약간 들어가 있어. 그래서 딱 어디까지 손을 딱 잡아야 될지 알 수 있다. 여기 딱 잡게 돼 있어. 얘는. 노마드도 끈은 스노피크 에스티처럼 빨간색이다. 빨간색. 음, 거의 똑같이. 근데 여기 손잡이 체결 방법이 조금 다르다. 스노피크는 이거 우리 열쇠고리 꼽는 거? 이거, 이거라고 해야 되나? 이거로 되어 있어서 교환이 가능해. 예를 들면 때가 많이 타거나 이러면 빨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리벳이라고 하나? 이걸로 딱 처리가 돼 있어서, 그리고 여기 바느질까지 돼 있어서 얘는 교환이 불가능하다. 볼까? 어, 얘도 불가능하다. 어, 얘는 가능하게 돼 있다. 십자 드라이버로 풀게 돼 있거든. 노마드는 뭐 그냥 딱 에스티 표시가 난다. 어. 자, 그 다음에 캠토리. 음, 캠토리 유명하잖아. 음. 요 부분도 똑같이 리벳 처리되어 있어서 얘는 때가 타면 그냥 써야 되고, 손잡이 부분 잡았을 때 얘도 조금 굵다. 어, 붙을랑 말랑 붙을랑 말랑 하는데, 얘도 여기 노마드처럼 가공이 좀 돼 있어서 잡기가 딱 좋네.
자, 이게 이츠라이프. 얘는 줄이 있었, 어? 뭐 있었을 수도 있겠다. 이거는 확인해 볼게. 자, 얘도 리벳 처리가 돼 있고, 어, 요렇게 모양이 다른 재질, 얘와 다른 재질이 앞에 붙어 있다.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특이사항은 없다. 그냥 이츠라이프라는 캠핑 브랜드에서 만든 것 같은데, 아, 줄이 있구나. 어, 얘는 스노피크와 같은 방법이다. 어, 요렇게 열쇠고리 타입으로, 열쇠고리고 링 타입으로 꼽을 수 있으니까 꼽아놓자. 잊어버린다. 아, 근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 색깔이 구리다. 길이도 적당하고 좋다. 자, 그 다음 얘 강블리, 강블리 라이프에서 나오는 에스티. 얘는 미안하지만 노마드랑 그냥 똑같다. 이 망치 형상에서부터 스티커 붙는 위치까지 똑같다. 그리고 이거 끈, 이거 끈, 끈까지 똑같다. 그래서 같은 공장에서 만드는 것 같다. 근데 노마드 제품은 이게 이 망치가 헤드가 약간 이렇게 들려 있거든. 근데 얘는 일자로 돼 있어. 근데 이거는 얘가 큐씨 불량인 것 같고, 이게 조금 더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얘 내 것만 그런 것 같다. 어, 두 개가 똑같다. 어, 이건 아마 <laughs> 내가 봤을 때 어, 같은 공장에서 만드는 것 같다. 자, 그러면 앞에 황동이 붙었는 거 기준으로 나눠보자. 어, 가격은 얘들이 좀 쌌고, 캠토리 게 조금 비쌌던 것 같고, 이츠라이프 어, 다 똑같다. 그래서 사실 이거 실제로 한번 써봐야 돼. 요거로 직접 팩을 한번 때려보고, 물론 개인적이지만 망치에 가하는 뭐 힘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그립감은 스노피크가 제일 좋고, 일단은 제일 좋다. 이건 그냥 좋다. 이 돌기가 있어서 이런 세세한 부분들이 사실 만족도가 큰 편이거든. 얘는 그립이 딱 잡히, 잡는 느낌이 굉장히 좋다. 얘가 그립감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캠토리, 캠토리랑 스노우라인이랑 비슷한데, 어, 나는 미세하게 캠토리가 조금 더 그립감이 좀 낫네. 이츠라이프 얘는 스노피크하고 손잡이 모양이 형상이 거의 똑같아. 요런 나무 요 망치 이 손잡이라 그러나? 요 부분이 스노피크하고 거의 똑같이 디자인돼 있어. 그래서 스노피크하고 똑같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굵기도 비슷하고 형상도 비슷하다. 근데 거의 크기도 똑같거든. 딱 잡았을 때 느낌은 스노피크가 압도적이다. 그냥 얘가, 얘가 그냥 일 등. 어, 얘하고는 둘이 비교가 안 돼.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립감 차이가 좀 난다. 노마드랑 강블리는 그냥, 그냥 쏘쏘하다. 그립감은 얘가 제일 안 좋네. 글램케이브. 일단 뭐 때려봐야 알지. 어.
그렇네. 응. 사모야, 님 빨간색이나 까만색이나? 빨간색이 낫지? 그래도 얘들은 손잡이가 다 있어서 그냥 뭐 걸어놓기 편하네. 얘들은 그냥 파우치가 없다. 어? 근데 얘는 무게중심이 봐봐. 얘는 무게중심이 봐봐. 다 대가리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거든. 글램케이브는 어 이렇게. 아, 이게 위치가 여기 있구나. 여기 잡혔을 땐, 아, 위치가 달라서 그렇다. 위치가 달라서. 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달리는 게 더 낫지 않나? 그지? 줄 달린 무게중심은 글램케이브가 좀 낫네. 요렇게 걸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걸려 있으면 좀 그런가? 모르겠다. 이거. 이거 망치를 걸어 놓으려고 내가 촬영 중에 이거 테이블이 작아서 이렇게 걸라고 이렇게 걸고 있는데 이거 스노우라인 줄을 당, 당겼거든? 이게 빠져버린다. 이게 덜 집었나봐. 이게 사실 이런 게 품질 문제거든. 기분 나쁘잖아. 이걸 또 에이에스 신청할 순 없고. 사실 이런 건 좀 신경 좀 써주지. 응? 잘 집어주던가. 물론 뭐 중국에서 만드는 거니까 뭐 큐씨를 볼 수는 없겠지만 이런 게 사실 그 품질하고 관련된 거잖아. 얼마나 기분 나쁘노 이거. 방금 샀는데. 아, 그리고 나 우리는 이거 협찬 안 받는다. 늘 협찬 안 받고 그냥 다 사. 어, 그래야 깔 수 있잖아. 자, 경량망치, 경량해머, 어, 엠에스알의 스테이크 해머. 어, 얘가 내가 비싼 망치, 그러니까 저 코베아 망치 다음으로 내가 산 망치거든. 그전에는 그냥 대충 망치를 쓰다가 이 망치를 내가 한번 샀었는데 이 망치는 내가 별로 안 좋다 기억이. 필드에 쓰는데 요 리벳 부분, 요 부분이라 해야 되나? 요 부분이 빠져서 해머가 날아갔거든. 그래서 얘는 그 제품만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는 이 제품은 별로, 그러니까 이 제품이라기보단 요렇게 된 처리된 부분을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근데 뭐 얘가 경량망치에는 표준이라기보다는 제일 유명한 제품이니까 이렇게 카피가 많겠지. 자, 요건 엠에스알. 자, 이츠라이프에서 만든 경량해머 비슷해. 비슷한데 미세하게 조금씩 차이가 있다. 일단 크기가 크고 밑에 달린 이 스트링, 손잡이 부분, 이 스트링이 조금 굵다. 해머는 똑같다. 그리고 요런 디테일한 부분, 이게 브랜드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자기들이 마킹이 돼 있지. 근데 이거는 음, 가공을 해놨어. 그래서 음각으로 가공을 해놨기 때문에 없어질 일이, 벗겨지거나 지워질 일이 없을 것 같다. 어, 크기가 좀 크고 무게는 무게 안 재봐도 되잖아. 비슷하다. 몇 그램 차이인데 디테일적인 부분은 음, 사실 어, 브랜드 제품을 따라가기는 힘들다. 뭐 얘들도 이츠라이프라고 브랜드긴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요 경량망치를 만드는 회사도 어차피 한두 군데밖에 없을 거야. 이츠라이프라고 이제 캠핑 브랜드겠지. 마킹을 해놨다. 자, 다음 제품 에르젠. 에르젠 얘는 아직도 쓰고 있다. 우리 한 번씩 그 아틀리아홀 마당에 오면 망치들이 많이 굴러다니거든. 그 중에 하나야.
근데 얘도, 얘는 많이 썼어. 그래서 많이 닳았다. 원래는 이랬는지 매끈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음, 많이 닳았다. 크기. 오, 얘는 많이 길다. 엠에스알이 제일 작고 얘가 제일 길다. 길다는 거는 힘을 많이 줄 수 있다는 얘기지만 패킹했을 때, 어, 부피를 조금 더 차지한다. 홀리데이. 홀리데이에서 만드는 만, 이게 팔 때는 경량 팩맹치, 경량, 랄랄랄라, 경량 팩맹, 랄랄랄라, 경, 아! 경량 팩망치. 음. 경량 팩망치라고 파는데 무게가 차이가 좀 난다. 조금 무겁다. 그리고 얘는 요 부분이 요, 요 가공이 되어 있어. 그래서 소리가 조금 다르겠지. 좀 맑, 맑은 소리가 날려나. 그래서 이렇게 한 뭉, 한 뭉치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타공을 해서 힘을 안 받는 부분에 타공을 해서 무게를 줄인 게 경량화를 시킨 거겠지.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뭐 팩 같은 거 빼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다. 어. 얘는 없잖아. 얘는 msr 그리고 얘들은 팩 빼기가 조금 번거로워. 어. 그냥 이런 걸로 이렇게 딱 꼽아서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지렛대로 빼면 되는데 이게 있는 게 좀 편하다. 홀리데이 이모셔널 디자인 홀리데이. 그 다음 얘는 캠토리. 딱 봐도 경량망치 같아 보이잖아. 난 사실 캠토리라는 브랜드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는다. 일단 캠토리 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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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다. 그리고 이 뒤에 삽같이 돼 있어. 삽. 이 삽인가? 어, 삽일 수도, 아, 아, 산에 갔을 때 땅을 팔 수도 있으니까. 아, 뭐야, 씨. 자, 이거. 얘는 거기서 샀다. 고릴라 캠핑에서. 그러니까 요, 요게 황동 요게 붙어 있어서 소리가 어, 소리가 어떻게 날지 궁금해서 사봤거든. 봐봐. 이게 지금 리벳이 한 군데, 두 군데가 다 꼽혀 있어야 돼. 근데 한 군데 날아가고 없어. 그러니까 때리다 보면 이 진동으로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 때리면서 이게 날아가더라. 자, 이것도 뒤에 요런 게 붙어 있었어. 얘, 얘도. 이게 붙어 있었는데 이게 진동으로 인해서 빠지면서 날아가 버리고 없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렇게 고정된 망치들, 이게 리벳, 하여튼 여튼 이런 방식으로 고정된 망치들은 신뢰를 하지 못하겠다. 이제 얘도 지금 흔들거리잖아. 그냥 곧 빠질 거야. 진동 계속 가하면 빠질 거야. 그래서 그렇다. 얘 소리 있잖아. 소리 괜찮았던 것 같거든. 근데 별로다. 자, 경량 백패킹 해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얘. 백컨트리 얘 예쁘잖아. 근데 이것도 손잡이 이렇게 줄 같은 걸 달아줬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아, 있구나. 손잡이 끈이. 그럼 이제 이야기해? 아, 묶어서 쓰라고? 자, 경량 해머. 얘가 제일 예뻐. 예쁘다는 얘기는 뭐야? 돈도 제일 비싸다는 거야. 얘랑 이 엠에스알이랑 거의 비슷할 거야. 아마 삼만 몇천 원 줬던 것 같은데. 어, 경량. 무게는 얘가 제일 무겁다. 백패킹 갈 때 들고 다니라고 백컨트리에서 만들었는 모양인데 무게가 좀 무거운 대신에 부피는 제일 작다. 어, 그게 장점. 부피가 작고 무겁다. 무겁다는 얘기는 힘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잖아. 무게중심이 확실히 위로 가, 해머 쪽으로 가 있어. 그래서 적은 힘으로도 힘을 많이 줄 수 있다. 얘 같은 경우는 이 해머 무게가 그다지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 얘들 다 해머 무게가 많이 느껴지진 않는다. 그 대신 얘는 백컨트리 제품은 해머의 무게가 딱 집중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힘을 줬을 때 좀 적은 힘으로도 힘을 많이 받겠다. 그리고 뒤에 달린 게 도끼인가? 이렇게? 음, 여튼 그렇다. 어, 비슷, 비슷하네. 근데 얘가 소리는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궁금하면.
자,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보이는 망치 종류야. 얘들은 이마트에도 팔고 캠핑용품점에도 팔고 아주 싸게 구할 수 있는 망치들. 만 원 이하부터 뭐 구천 원, 팔천 원부터 코베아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사만 원, 삼만 원이 넘는 금액이니까 음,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망치들. 많이 볼 수 있다는 거는 이게 많이 팔린다는 거잖아. 많이 팔린다는 거는 가격 대비 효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 팩 빼는 요 부분도 괜찮고 타격을 했을 때 팩을 효율적으로 잘 박을 수 있는 망치들이 많이 팔리는 거겠지. 그래서 이거는 사실 내가 캠핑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썼던 코베아 이 망치 지금은 없는데 사실 유명하다는 거는 괜찮다는 거거든. 괜찮고 그리고 브랜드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보자. 코베아. 코베아 제품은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양각으로 코베아라고 찍혀 있어. 그리고 이렇게 요 밑에 부분에 비너로 이렇게 손잡이를 달 수 있게, 아까 그 우리 저 얘들 얘들 어 얘들하고 똑같이 어 손잡이를 딱 이렇게 걸 수 있게 돼 있다. 이쪽에 안 달리고 이쪽에 달려 있다. 그래서 무게는 적당하다. 아마 얘는 거의 뭐 내가 들어봤을 때 아까 우리 경량 해머 msr 한 두 개 정도, 두 개 반 정도 무게 정도는 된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위쪽에 있어서 타격이 괜찮아 보인다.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 또 팩에 이렇게 딱, 딱 잘 걸리게 되어 있잖아. 요거, 요거는 강블리, 강블리 라이프라는 캠핑 브랜드의 망치인데, 자, 일단 손잡이, 손잡이 부분이 코베아보다 조금 편하다.
이게 편하다는 기준이 이게 딱 잡았을 때 내가 힘을 딱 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딱 이게 오므려진다 그래야 되나? 요런 느낌이 있잖아. 그래서 코베아 제품은 손잡이가 좀 크다. 그래서 정확하게 잡으면 요 두 부분이 안 닿아. 어, 이렇게 꽉 잡으면 달랑 말랑 하는데 얘는 정확하게 요렇게 요렇게 가공이 된 부분에 손가락을 이렇게 딱 네 개를 딱 대면 딱 맞게 돼 있거든. 그리고 이렇게 딱 붙어. 그래서 힘을 아주 줄 수 있다. 어, 얘는 유일하게 해머 부분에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딱 꼽혀서 이렇게 고정이 된 것 같다. 어, 여기는 뭐 에폭시 본드로 발라놨는지 하여튼 아주 단단하게 박혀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 빠질 가능성이 좀 있다. 진동이 생기거나 이러면 망치가 빠질 수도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와일드 제품. 음, 와일드 제품인데 스토리라인에서 이제 자기들 로고를 찍어서 만든 해머야. 근데 이게 뭐냐면 이거 우리 저기 아울에 오면은 막 굴러다니는 해머거든. 얘가 우리 그 고릴라에 샀던 것 같은데, 그지? 고릴라에서 샀던 제품이랑 똑같다. 같은 와일드 제품이다. 그냥 단지 자기들이 오이엠으로 이제 자기 로고를 찍어 달라고 해서 그런 것 같아. 두 개는 똑같잖아. 똑같은데 하나는 은색, 하나는 검정색인데, 어, 얘는 도장을 한 것 같진 않아. 원래 소재가 이렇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좀 덜 벗겨질 것 같고, 어, 얘는 덜 벗겨질 것 같고, 얘는 팩을 몇 번 때리면 벗겨질 것 같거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벗겨지는지, 몇 번 정도 때렸을 때 벗겨지는지, 그것 때문에 내가 똑같은 제품 두 개를 산 거고, 얘는 어 코베아 가면, 아, 그 코베아 가면 고릴라 캠핑 가면 살 수 있는 망치, 고릴라에서 살 수 있고 캠핑 고릴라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용품점 가면 살 수 있는 망치니까 뭐 똑같은 제품이다. 어. 그래서 요게 가장 내가 봤을 때 표준적인 망치가 아닐까. 길이를 보면 뭐 다들 얘들 둘이 똑같으니까 비슷비슷하다. 어. 얘가 좀 짧네. 음. 짧은데 좀 없어 보인다. 음. 왜 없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조금 없어 보인다. 그리고 요 부분이 지금 약간 굵거든. 이거 생각을 하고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있는 망치들 중에는 요 뒷부분, 요 꼬리 부분이 제일 굵어. 이 굵다는 얘기는 튼튼하다는 얘기지만 음, 팩에 있는 그 구멍이 좀 작으면 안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그죠? 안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어, 그거는 필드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얘들은 손잡이가 다 있네. 자, 요번에 망치가 궁금해져서 망치를 구하다 보니까 이 망치가 있더라고. 일명 토르 망치인데 얘가 너무 좋았어. 얘가 너무 좋다 지금. 어, 이 망치가 딱 보자마자 아, 쟤는 하나 좀 소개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내가 샀거든. 이 토르 망치를 만드는 업체가 한국이야. 얘는 made in Korea. 물론 원산지 표시는 안 돼 있지만 국내에서만 생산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요 망치 부분이랑 손잡이 부분이랑 따로 제작이 되고, 요 위에 육각 볼트로, 큰 육각 볼트로 고정이 되는데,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풀어 볼 거야. 풀어 보겠지만 일단은 지금 상태는 아주 견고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밑에 줄 같은 거 아니면 어디 걸어 놓으라고 이렇게 비너를 만드는 요 부분도 있고, 요 손잡이 부분도 알루미늄이래. 통 알루미늄을 깎았어. 그래서 금액적으로는 사실 싼 망치는 아닌데, 만듦새로 봤을 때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만듦새면은 난 사도 괜찮다고 보거든. 색상은 두 개가 있어. 금색, 이 검정색. 그리고 아직 뭐 이렇게 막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망치는 아닌데, 얘가 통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둘 다 도색된 제품이잖아. 이게 원래 알루미늄 색깔이 이렇진 않단 말이야. 이게 배송 중에 살짝 부딪혔어. 근데 이게 은색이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그러면 얘를 망치 타격했을 때 색깔이 변할 수도, 왠지 그냥 변하겠지. 어, 변한다. 그래서 내가 요번 산 망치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얘들이야. 얘가 때렸을 때 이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때까지 소개했던 망치들 중에 제일 무거워. 어, 확실히 제일 무거워. 제일 무겁다. 얘는 뭐냐? 얘는 망치인데 이렇게 망치라고 판매하진 않고, 이게 지금 도끼거든. 얘는 어, 도끼. 이렇게 도끼 날이. 도끼는 내가 물어보니까 지금 날을 이렇게 만져보면 날카롭게 가공이 되어 있어. 어, 아주 날카롭고 여기 육각 볼트로 고정이 되어 있거든. 이것도 똑같이 통알루미늄으로 씨엔씨를 깎았는 것 같아. 어, 깎아서 딱 날이 꼽힐 수 있게 돼 있거든. 그 제작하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이 부분이 볼트로 되어 있어서 볼트를 빼고 날이 마모가 되거나 깨지거나 하면 날만 또 교환할 수 있겠더라고. 그렇게 만드셨다고 해. 이 도끼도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고, 까만색, 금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얘도 필드에 써봐야 되겠지만 사실 그 필드 가서 나무를 장작을 패는 경우가 잘 없거든. 잘 없는데 얘는 일단은 이 망치 부분하고 똑같아. 아, 용, 이 크기가 똑같고 면적도 똑같아. 그래서 망치로 써도 되긴 하겠지만 망치로 쓰다가 얘는 위험하다. 그래서 도끼가 마음에 드는데 얘를 망치 대용으로 쓰겠다 이러면 여기 전용 카바 같은 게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러면 좀 덜 다, 이게 안 다칠 거 아니야? 그래도 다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를 하나 사서 망치도 쓰고 도끼도 쓰고 하려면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안전장치가 있긴 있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뭐 도끼 쓸 때마다 이 육각 볼트를 풀어서 날을 뺀다, 이거는 바보짓인 것 같고, 그냥 얘는 전용 카바가 딱 있으면 좀 안전하게 망치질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내가 요번에 궁금해서 사본 망치 중에는 얘가 진짜 지금 제일 궁금하다. 무게도 적당히 무겁고 크기도 딱 마음에 드는데 이게 조금 더 비율상으로 길면 못생겨질 것 같잖아. 근데 비율도 잘 맞추신 것 같아. 그래서 요런 가공, 요렇게 요렇게 씨엔씨된 가공, 요런 부분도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드셨고 만듦새가 좋다. 나쁘진 않다. 그래서 뭐 여기 가죽을 감거나 뭐 막건을 감거나 뭐 그거는 취향에 따라 하면 될 것 같고, 어, 얘는 아주 마음에 든다. 모양상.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테스트를 할, 하러 나가봤을 때 어떤 걸 보여주느냐, 뭐 그런 차이가 있겠지. 어, 망치가 종류가 많잖아. 근데 이제 망치를 사실 망치를 이렇게 신경 써서 사는 사람들은, 비싼 돈을 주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 많이 없을 것 같거든. 근데 캠핑장 가면 내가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멀리서 들려오는 특이한 망치 소리가 있단 말이야. 사실 그거는 좀 이렇게 귀를 쫑긋하게 세우게 되잖아. 망치 이거 없으면 안 되는, 캠핑할 때 없으면 안 되는 건데 이것도 각자의 개성이 좀 드러나는 망치들을 요즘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아울에서는 궁금했다. 어떤 망치들이 있는지. 자, 그러면 이제 팩박으로 가봐야지. 가자! 아, 그래. 내가 이야기를 한 게 안 했네. 요번에 우리가 망치가 많잖아. 망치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많은데, 그 일단 소개가 요번에 이 구멍의 남에서 망치는 일, 이 부로 나눠서 나갈 거거든. 이게 생각보다 길더라고. 우리가 이제 콘티를 짜보니까. 일단 요 영상에 댓글을 달아줘. 뭐 예를 들면 뭐가 궁금해요. 그건 꼭 테스트를 해주세요. 뭐 예를 들어 손잡이, 뭐 무게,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필드에서 직접 쓸 때 쓰는 그런 궁금한 점들 있잖아. 그런 거 댓글 달아주면 음, 우리가 테스트 리뷰 영상에서 테스트를 해볼 거야. 해보고 뭐 추가로 하든 어떻게 하든 이 부에서 그거를 반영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할 거니까 그걸 달아주고, 댓글 달아주는 것 중에 추첨을 해서 망치를 하나 보내드릴 예정이다. 그래서 뭐 사실 그렇잖아. 이게 망치 우리 다 쓸 일 없거든. 쓸 일 없는데 그냥 우리가 써보고 괜찮은 뭐 망치 하나 골라서 하나 보내줄 거다. 이거는 보내지 않는다. <laughs> 내가 쓸 거다.